이 구더기들 따위가 감히 맞설 셈이냐.
어서 여길 떠나세요. 배달원 따위가 올 곳이 아닙니다.
대하개미 한 마리 더 왔군. 좋아, 내 피로 내 요도를 제사 지내주마.
뭐라고?
아깝고 너무 재미없다.
뭐 하는 짓이야?
말도 안 돼.
뭘 하려는 거야?
우린 당신의 약혼자들이에요. 오늘은 당신을 찾아와서 혼약을 파기하려고 해요.
약혼자? 난 이미 약혼자가 있다고. 알겠어. 당신들은 그 아홉 가문의 후예들이군. 근데 왜 파기하려는 거지?
묻지 마세요. 당신 할아버지가 남긴 혼서를 꺼내서 찍기만 하면 됩니다.
아홉 가문이 아직도 이 혼서가 뭘 의미하는지 모르는 모양이군.
아직도 구룡이 관을 끄는 그 이야기로 속이려는 거야? 100년 전 당신 할아버지가 우리 아홉 가문 선조들을 속였지만 이젠 더는 속일 수 없어요. 속일 수 없다고요. 제가 군 장수로서 동영인에게 뇌물 받고 아군을 팔아먹다니. 왜 그런 짓을 한 거죠?
그냥 돈 좀 받았을 뿐인데 별일도 아니잖아. 게다가 하찮은 병졸들 대수롭지도 않은걸.
그렇지. 게다가 우리 배우가 누군지 알고 있나? 곧 전신이 될 재성난 전장님이다.
10초 안에 우릴 풀어줘. 안 그럼 내 사촌 동생이 너를 죽일 거야.
지금 당장 놔주는 게 안 그러면 내 사촌 누나가 오면 너 죽여버린다.
끌고 가라. 구제불능. 이 두 배신자를 무진 감옥 깊숙이 가둬 영원히 풀어주지 마라. 추가로 전 조사 사령부를 동원해 제가군과 제시 일가를 샅샅이 조사하라.
명령 따르겠습니다.